오래 기다렸지? 모험 핸드북은 다 확인했어. 이건 의뢰 보수니까 받아줘. 너희 덕분에 지금은 급한 의뢰가 없으니까 당분간 편히 쉬어도 돼.
우하, 노드크라이에서 이런 말을 듣게 될 줄이야. 여기 처음 왔을 때는 여기저기 광란의 사냥이 터지고 우인단도 소란을 피워댔지. 꼭 추추족이 좋아하는 슬라임 폭탄통처럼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았어. 맞아! 결국 또 해결했지! 또라. 그러고 보니 우린 이런 일을 참 많이도 겪었네.
혹시 기도의 밤이 곧 시작된다는 거 알아?
응! 전에 라우마한테 들어본 적 있어. 근데 나샤 마을도 그날을 챙겨? 그건 달의 신을 기리는 거잖아.
나샤마을 주민들은 이날을 좋은 사업 기회로 여겨 유래에는 큰 관심이 없지. 이 축제는 서리다라이에서 시작됐어. 축제날 사람들은 기도의 꽃을 달고 춤과 노래로 달의 신의 탄생을 기념했지. 직접 만든 공예품과 음식을 나누기도 하고 말이야. 세월이 흐르면서 오늘날 이건 노드크라이에서 가장 큰 축제가 됐어.
어허, 완전 재밌겠다.
히히, 캐서린 쪽엔 당분간 의뢰가 없다니까 축제가 오기 전에 우리 일부터 마저 끝내자. 노드크라이에 처음 왔을 때 여기에 네 우주선이 불시착했다고 했지? 지금까진 달 사냥꾼 사건에 휘말려서 조사를 제대로 못했잖아. 지금이 바로 기회야! 노드크라이에는 이런 말이 있대. 바위를 들면 찾을 생각 없던 물건이 튀어나온다. 물건은 꼭 열심히 찾을 땐 안 나타나다가 안 찾을 때 우연히 나타난다는 뜻이야. 그러니까 요즘 하고 싶은 다른 일이 있었다면 해보자. 그러면서 우주선에 관한 소식도 신경 쓰면 되지. 응? 왜 갑자기 진지한 표정이야? 에? 콜롬비나야 몸 상태가 걱정될 테니 이해하지만 도토레는 갑자기 왜? 하긴 나도 그땐 여기 오면 우인단이랑 크게 한판 붙을 줄 알았어.
근데 도토레는 나타나지도 않았네. 그 녀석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? 그건 그래. 우인단을 대표해 나온 산드로네는 이분 까칠해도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었어. 우인단에 있으면서 부담이 컸던 거 아닐까? 그러니까 집행관으로서 위엄을 지키려고 강경한 태도를 연기한 거지. 근데 걔 달 사냥꾼이랑 싸울 때마다 플로니아랑 각종 로봇을 수리해야 했잖아? 원래 이미지라는 건 집착할수록 쉽게 무너지기 마련인데 지금쯤 많이 속상하지 않을까 싶네. 에이, 무슨 소리야. 걘 여기 없잖아. 에?
왜 그래?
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. 방금 콜롬비나 얘기를 했었지? 우리 빨리 만나러 가보자. 하하하.
이곳에서는 모험가들이 맹활약을 펼칠 수 있겠죠?